스님, 그럼 한마디만 여쭤보겠습니다.
뭐,
1300만 불자가 있는데 그 불자들에게 한 말씀만 좀 해주십시오.
한 말씀.
예.
내 말에 속지 마라, 이렇게.
내 자신의 말에 속지 말라.
내 말 말이야.
네.
내 말하는데 속지 마란 말이야.
네.
난 전부 거짓말만 하는 사람이야.
<laughs> 네, 네.
알겠어요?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습니다. 네.
예, 난 거짓말만 하고 사는 사람이니까 내 말에 속지 마라, 그 말이야. 내 말에 속지 마라.
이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처음 이 말씀을 접했을 때 무슨 말인지 싶었습니다. 자신을 우상화하지 마라. 사람의 간사한 말에 속지 마라. 고민 중 제가 깨달은 바는 자등명 법등명, 너희들은 저마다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기를 의지하라. 또한 진리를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하라. 이 밖에 다른 것에 의지해서는 안 된다. 내 스스로 얻는 것이 진리이다. 남에게 휘둘리지 말고 진리를 직접 깨달으라는 뜻으로 해석했습니다. 진리는 언어를 초월해 있으니 말에 휘둘리지 말고 직접 진리를 발견하라는 겁니다. 손가락을 보지 말고 달을 보라. 불교의 목적은 깨치는 데 있지 말과 문자에 있지 않다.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이라는 말이 있다. 그냥 달을 보라고 하면 달을 볼 수가 없다. 무언가 가리키는 것이 있어야 달을 볼 수 있다. 달을 가리키는 역할이 말과 문자이다. 불교의 목표는 손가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달을 직접 보는 것이다. 혹여 더 좋은 해석이 있다면 댓글로 지혜를 부탁드립니다. 성철 스님께서는 그 의미를 말씀하지 않으셨으니 그분의 어록을 통해 속뜻을 헤아려 볼 뿐입니다. 마음의 눈을 바로 뜨고 그 실상을 바라보면 산은 산이여 물은 물이다. 왜곡된 나의 선입견 또는 감정에 사로잡혀 사물을 바라보게 되면 그 진짜 의미를 못 보게 된다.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을 그 자체로 받아들이면 문제가 없는데 감정에 사로잡혀 왜곡하거나 과장되게 보게 될 때가 있다. 그냥 보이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된다. 실행 없는 말은 천번만 번해도 소용없다. 참으로 아는 사람은 말이 없는 법이다. 지식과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들이 아는 것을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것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다. 언어적으로 표현하지 않더라도 그들이 가진 지식과 경험에 대한 실제적인 증거를 제시할 수 있다. 아는 것을 실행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저 공허한 지식에 불과하며 그 지식을 실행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가 되는 것이다. 사람들은 소중하지 않은 것들에 미쳐 칼날 위에 춤을 추듯 산다. 현대사회에서는 소비와 소유가 지배적인 가치로 자리 잡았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소유하고 있는 것들에 집착하고 그것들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희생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정말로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오히려 그것들을 추구하면서 상실한 것들이 더 큰 가치를 지닌다. 우리는 자연과 사람, 그리고 우리 주변의 작은 것들에 대한 감사와 인정을 더 많이 표현하며 살아가야 할 것이다.
도의 길은 날마다 덜어가는 길이다. 덜고 또 덜어 아주 덜 곳이 없는 곳에 이르면 참다운 자유를 얻는다. 도덕적으로 바르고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노력과 희생이 필요하다. 이는 마치 고요한 강물이 자연스레 자신의 범위를 넘어설 수 있도록 연약한 바위를 덜어내듯 우리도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꾸준히 개선하며 성장해야 한다. 이러한 노력과 희생을 거듭하다 보면 결국에는 어느 순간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다. 그리고 그 자유는 우리가 단지 욕망의 노예가 되는 것이 아니라 더 높은 목표와 이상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조금씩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해 나가야 한다. 시간은 자기 생명과도 같다. 잃어버린 건강은 음식으로, 잃어버린 재산은 근면함과 검소로 회복할 수 있지만 잃어버린 시간은 회복할 수 없다. 시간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중한 자원 중 하나다. 우리는 시간이라는 유한한 자원을 무의식적으로 낭비하거나 생각지 못한 사건이나 상황으로 인해 소중한 시간을 잃는 경우가 많지 않은가. 이렇게 잃어버린 시간은 다시 되돌릴 수 없다. 우리가 어떻게 시간을 보낼지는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지만 한번 지나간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더욱 소중하게 다루어져야 한다. 때문에 우리는 시간을 올바르게 사용하고 가치 있는 일을 하며 뜻깊은 순간들을 만들며 살아가야 한다. 참으로 사는 첫걸음은 자기를 속이지 않는 데 있다. 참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속이지 않아야 한다. 자신을 속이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거짓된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면 결국 그것은 우리의 내면에서 충돌을 일으키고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방해가 된다. 우리는 우리 자신과 솔직하게 대화하고 우리가 가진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해야 한다. 이것은 우리가 자아를 인식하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자신의 결점을 인식하고 개선해 나가는 것에 도움을 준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속이지 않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중요하다. 다른 사람들과 솔직하고 진실된 모습으로 대처하면 나와 다른 사람들 간의 관계가 좀 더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 결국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솔직하게 대처하는 것이 참된 삶을 살아가는 첫걸음이 된다. 밥은 죽지 않을 정도로만 먹고 옷은 살이 보이지 않을 정도면 됐고 공부는 밤새워서 하라. 우리는 삶에서 여러 가지 요소들을 적절히 조절하고 균형을 유지해야 한다. 음식, 옷 그리고 학습과 같은 요소들도 그렇다. 너무 많이 먹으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며 너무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다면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와 만족감을 느끼기 어렵게 된다. 또한 점점 나이를 먹어갈수록 배운다는 것은 중요한 것이다. 배움과 공부에는 끝이 없으며 새로운 것을 배워갈 때 인생의 공허함을 채우고 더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다.
자신의 과오만 항상 반성하여 고쳐나가고 다른 사람의 시비는 절대로 말하지 않아야 한다. 자기 자신에 대해 항상 반성하고 개선하며 발전해 나가는 것은 성장하는 데 중요한 요소이다. 우리는 자신의 행동과 선택에 대해 항상 자문하고 어떻게 더 나은 결과를 이룰 수 있는지 고민하여야 한다. 다른 사람의 시비나 비판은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도움을 주지 않는다. 또한 타인의 시비나 비판에 의해 자신의 동기나 열정이 저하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대신 다른 사람의 조언이나 격려는 수용하며 함께 성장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 세 가지 병을 조심하라. 이름병, 재물병, 여색병이 그것이다. 그 중에 제일 무서운 것이 이름병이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자신의 명예에 집착하는 것이 이름병이다. 이러한 병은 자신의 삶에서 가치 있는 것들을 놓치게 만들며 인생을 허비하게 만들 수 있다. 타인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은 계속 자신을 남과 비교하게 만들고 그로 인해 끝없는 욕심과 질투 시기로 나를 점점 불행하게 만든다. 베풀어주겠다고 고르면 아무하고도 상관없다. 덕보겠다는 마음으로 고르면 제일 엉뚱한 사람을 고르게 된다. 우리가 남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좋은 일이지만 그것이 자신의 이익의 이해관계와 연결되어서는 안 된다. 보상을 바라는 마음으로 베풀지 말고 베푸는 것에 보람을 느끼면서 선을 행하면 더욱 가치 있는 일이 될 것이다. 만사가 인과의 법칙을 벗어나는 일이 하나도 없어 무슨 결과든지 그 원인에 정비례한다. 인과의 법칙은 모든 일이 원인과 결과로 이루어지며 결과는 반드시 그 원인에 의해 정해진다. 우리가 어떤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적절한 원인을 찾아야 한다. 만약 결과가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는다면 그 원인을 찾아서 수정해 나가면 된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다. 투자하지 않았는데 돈을 벌 수 없다. 노력하지 않았는데 성공할 수는 없다. 공들여 노력한 것에 대해서 언젠가는 반드시 결실로 돌아온다. 나를 위하여 남을 해치면 곧 나를 해침이고 남을 위하여 나를 해침은 곧 나를 살리는 길이다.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만 생각하고 남을 해치는 행동은 결국에는 자신에게도 다 영향을 끼치게 된다. 반면에 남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어려운 결정이지만 이는 결국에는 자신을 더욱 성장시키고 가치 있는 인간이 되게 한다. 마음의 눈을 바로 뜨고 그 실상을 바라보면 산은 산이여 물은 물이다. 왜곡된 나의 선입견 또는 감정에 사로잡혀 사물을 바라보게 되면 그 진짜 의미를 못 보게 된다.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을 그 자체로 받아들이면 문제가 없는데 감정에 사로잡혀 왜곡하거나 과장되게 보게 될 때가 있다. 그냥 보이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된다. 실행 없는 말은 천번만 번해도 소용없다. 참으로 아는 사람은 말이 없는 법이다. 지식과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들이 아는 것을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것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다. 언어적으로 표현하지 않더라도 그들이 가진 지식과 경험에 대한 실제적인 증거를 제시할 수 있다. 아는 것을 실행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저 공허한 지식에 불과하며 그 지식을 실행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가 되는 것이다.
사람들은 소중하지 않은 것들에 미쳐 칼날 위에 춤을 추듯 산다. 현대사회에서는 소비와 소유가 지배적인 가치로 자리 잡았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소유하고 있는 것들에 집착하고 그것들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희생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정말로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오히려 그것들을 추구하면서 상실한 것들이 더 큰 가치를 지닌다. 우리는 자연과 사랑, 그리고 우리 주변의 작은 것들에 대한 감사와 인정을 더 많이 표현하며 살아가야 할 것이다. 도의 길은 날마다 덜어가는 길이다. 덜고 또 덜어 아주 덜 곳이 없는 곳에 이르면 참다운 자유를 얻는다. 도덕적으로 바르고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노력과 희생이 필요하다. 이는 마치 고요한 강물이 자연스레 자신의 범위를 넘어설 수 있도록 연약한 바위를 덜어내듯 우리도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꾸준히 개선하며 성장해야 한다. 이러한 노력과 희생을 거듭하다 보면 결국에는 어느 순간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다. 그리고 그 자유는 우리가 단지 욕망의 노예가 되는 것이 아니라 더 높은 목표와 이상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조금씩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해 나가야 한다. 시간은 자기 생명과도 같다. 잃어버린 건강은 음식으로, 잃어버린 재산은 근면함과 검소로 회복할 수 있지만 잃어버린 시간은 회복할 수 없다. 시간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중한 자원 중 하나다. 우리는 시간이라는 유한한 자원을 무의식적으로 낭비하거나 생각지 못한 사건이나 상황으로 인해 소중한 시간을 잃는 경우가 많지 않은가. 이렇게 잃어버린 시간은 다시 되돌릴 수 없다. 우리가 어떻게 시간을 보낼지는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지만 한번 지나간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더욱 소중하게 다루어져야 한다. 때문에 우리는 시간을 올바르게 사용하고 가치 있는 일을 하며 뜻깊은 순간들을 만들며 살아가야 한다. 참으로 사는 첫걸음은 자기를 속이지 않는 데 있다. 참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속이지 않아야 한다. 자신을 속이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거짓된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면 결국 그것은 우리의 내면에서 충돌을 일으키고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방해가 된다. 우리는 우리 자신과 솔직하게 대화하고 우리가 가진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해야 한다. 이것은 우리가 자아를 인식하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자신의 결점을 인식하고 개선해 나가는 것에 도움을 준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속이지 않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중요하다. 다른 사람들과 솔직하고 진실된 모습으로 대처하면 나와 다른 사람들 간의 관계가 좀 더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 결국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솔직하게 대처하는 것이 참된 삶을 살아가는 첫걸음이 된다.
밥은 죽지 않을 정도로만 먹고 옷은 살이 보이지 않을 정도면 됐고 공부는 밤새워서 하라. 우리는 삶에서 여러 가지 요소들을 적절히 조절하고 균형을 유지해야 한다. 음식, 옷 그리고 학습과 같은 요소들도 그렇다. 너무 많이 먹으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며 너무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다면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와 만족감을 느끼기 어렵게 된다. 또한 점점 나이를 먹어갈수록 배운다는 것은 중요한 것이다. 배움과 공부에는 끝이 없으며 새로운 것을 배워갈 때 인생의 공허함을 채우고 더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다. 자신의 과오만 항상 반성하여 고쳐나가고 다른 사람의 시비는 절대로 말하지 않아야 한다. 자기 자신에 대해 항상 반성하고 개선하며 발전해 나가는 것은 성장하는 데 중요한 요소이다. 우리는 자신의 행동과 선택에 대해 항상 자문하고 어떻게 더 나은 결과를 이룰 수 있는지 고민하여야 한다. 다른 사람의 시비나 비판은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도움을 주지 않는다. 또한 타인의 시비나 비판에 의해 자신의 동기나 열정이 저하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대신 다른 사람의 조언이나 격려는 수용하며 함께 성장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 세 가지 병을 조심하라. 이름병, 재물병, 여색병이 그것이다. 그 중에 제일 무서운 것이 이름병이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자신의 명예에 집착하는 것이 이름병이다. 이러한 병은 자신의 삶에서 가치 있는 것들을 놓치게 만들며 인생을 허비하게 만들 수 있다. 타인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은 계속 자신을 남과 비교하게 만들고 그로 인해 끝없는 욕심과 질투 시기로 나를 점점 불행하게 만든다. 베풀어주겠다고 고르면 아무하고도 상관없다. 덕보겠다는 마음으로 고르면 제일 엉뚱한 사람을 고르게 된다. 우리가 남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좋은 일이지만 그것이 자신의 이익의 이해관계와 연결되어서는 안 된다. 보상을 바라는 마음으로 베풀지 말고 베푸는 것에 보람을 느끼면서 선을 행하면 더욱 가치 있는 일이 될 것이다. 만사가 인과의 법칙을 벗어나는 일이 하나도 없어 무슨 결과든지 그 원인에 정비례한다. 인과의 법칙은 모든 일이 원인과 결과로 이루어지며 결과는 반드시 그 원인에 의해 정해진다. 우리가 어떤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적절한 원인을 찾아야 한다. 만약 결과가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는다면 그 원인을 찾아서 수정해 나가면 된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다. 투자하지 않았는데 돈을 벌 수 없다. 노력하지 않았는데 성공할 수는 없다. 공들여 노력한 것에 대해서 언젠가는 반드시 결실로 돌아온다. 나를 위하여 남을 해치면 곧 나를 해침이고 남을 위하여 나를 해침은 곧 나를 살리는 길이다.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만 생각하고 남을 해치는 행동은 결국에는 자신에게도 다 영향을 끼치게 된다. 반면에 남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어려운 결정이지만 이는 결국에는 자신을 더욱 성장시키고 가치 있는 인간이 되게 한다.